아, 다른 질문이 아니고, 자, 아까 숙제 검사를 다 오지 않았고 못한 사람이 있어요.
쉬는 시간에
테리 단어 숙제 했어요.
네.
예원이
나도 숙제가 있었어?
아,
다 못했어요.
우리는 없지.
하나도 안 했어요. 다 못했어요.
열 장 중에서 일곱 장 했어.
다행이다.
열 장이 아니고 전부 다 하는 건데.
진짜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열 장 중에서 일곱 장밖에 못했어.
전체가 열 장이에요?
전체가 열 장이라고?
제가 열 장이야.
칠십 개 많이 한 거 아니야?
전체가 레벨 일이 스무 장인데?
난 모태 학생들 진짜 안 갖고 와서 모르겠는데.
아니, 스무 페이지. 레벨 삼은 자유잖아.
스무 페이지, 어.
그래?
이십팔 못할 때는 안 갖고 와서 모르겠다.
정현이는?
했습니다.
자, 유빈이.
야, 타이밍이 노래 너무 많아.
Good.
이거 어디 쓴 거야? 아니 원래 학원에 백이십 가지고 빠진 거야.
그 다음에 민지. 잠깐만, 그 매원고는 숙제를 제가 지난주에 안 드렸기 때문에 이번 주에
자기가 모르니까.
네.
내 말이냐고.
드릴 거예요. 숙제에 대해서 설명을 다 한번 할 거예요.
네가 이대에서 몰랐잖아. 숙제 안 했냐고.
나경이는?
숙제 없다 했잖아, 내가.
아니 왜 얘가 갑자기 요즘 학, 학원에서
응? 다 못했어요.
내일 앞머리 넘길 것 같은데 내가.
넘겨.
자, 먼저 숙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숙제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숙제가 지금 제가 여러분이 드린 게 요 종이가 두 개예요. 두 개. 이게 두 개예요. 그래서 하나는 요렇게 생겼고 하나는 이렇게 homework라고 써, 써진 게 있어요.
여기
이렇게. 그럼 이걸 수업 때 필기를 하시고, 제가 필기를 오늘 같이 했잖아요. 그죠? 그럼 집에 가서 필기한 걸, 자, 전체 다 했는데 삼 분 이상 쓰지 마. 그냥 훑어만 봐. 아, 오늘 수업한 거 이거였지. 오늘 못하면 최소한 내일 해야 돼. 이틀 안에 해야지 기억이 나. 수-, 수업 돌아오기 전날 막 이거 수요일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오늘이나 내일 하셔야 돼요. 한 다음에 자, 이 homework라고 써진 거에다가 똑같이 필기를 바-, 기억나는 만큼만 써봐. 알겠지? 검은 펜으로. 그 다음에 못 쓴 건 빨간 펜 쓰는데 나는 시간이 오래 걸렸어. 그럼 빨간 펜 쓰는 것도 안 해도 되니까, 안 해도 되니까 한 번 읽고 쓰는 것까지는 최소한 해봐. 더 좋은 건 똑같이 백해서 다시 쓰는 거야. 근데 그게 난 삼십 분 이상 걸리는 것 같아. 그럼 삼십 분 이내에 할 수 있는 만큼만 해. 알겠어?
네.
오늘하고 내일.
네.
이게 숙제고, 간단하게, 이건 진짜 간단하게 배운 거 복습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거를 다음 시간에 오시면 이제 다시 또 피드백 같이 복습을 또 하겠죠. 그래서 세 번을 들음으로써 문제풀이를 어떻게 하는지 배우는 거고, 그 다음 여러분이 단어 숙제를 하는데,
이거 그냥
단어 숙제를 하시는데요.
어, 아니 처음에는 딱 검은색으로 써보고
아,
단어 숙제를 하시는데요. 단어 숙제를 하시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단어 숙제가 여러분들 어, 내신 대비 시험지를 제가 계속 하나하나 분석을 하면서 그 특히 많이 틀린 문제라든가 그 단어는 어떻게 변형이 됐나, 단어는 어느 수준이 나왔나, 단어 하나하나 레벨 이 단어, 레벨 삼 단어 쳐보면서 하고 있는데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백 퍼센트 이렇게 다 다 말 수는 없죠. 근데 지금 현재까지 본 걸로 봤을 때는 레벨 이의 단어 정도를 다 외우시면 어휘 문제 거의 다 맞을 수 있고요. 거의 다 맞을 수 있고요. 음, 서술형도 단어를 몰라서 못 쓰는 건 없을 것 같아요.
레벨 이도
단어 하나 정도 두 개, 근데 그건 거의 다 주어지더라고. 이거 빼고는. 독해 문제 보기에서는 제가 한 것 중에서 보기 한 두 개, 그러니까 보기가 다섯 개씩 스무 문제잖아. 아, 그 중에서 뭐 순서 빼고 한 열 문제. 그러니까 보기 한 오십 개, 육십 개 중에서 한두 문장 빼고는 해석이 다 돼요. 레벨 이 정도 단어가 되면. 그래서 레벨 이까지 무조건 완성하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단어 숙제를 두 배로 내줄 거예요.
네.
어떻게 하냐면,
잠깐.
어, 레벨 일, 레벨 이, 레벨 삼이 있어요.
아무 생각 없이 했구나. 어우 씨.
그럼 레벨 일이 이게 사십 일치야. 사십 일치야. 그리고 레벨 이가 삼십 일치야. 맞나?
네.
네.
어. 그러면 얘가 한 페이지에 이틀이니까는 얘가 이십 페이지 맞니?
네.
이십 페이지야. 얘는 열다섯 페이지야.
네.
알겠죠? 그러면 여러분이 오 일을 할 거야. 오 일. 왜냐면 오늘 못 할 거고 오는 날은 못 할 거고. 그래서 오 일 동안 하루에 사 페이지씩 할 거예요.
두 장?
늘, 늘 저렇게 하지 않아?
두 장.
맞아.
그 평소에 두 배인 거야.
원래 한
그러면 레벨 이는요.
아, 진짜?
진짜?
레벨 이는
아, 해가지고.
개무섭던데?
하루에 세 페이지씩 할 거야.
정말. 네.
그러면 일주일에 한 권씩 끝내는 거야.
음.
회장
한, 그러니까 준 거 다 해오면 되는 거야. 준 거를.
회장
그거를, 그거를 하시면 이번 주, 다음 주, 그 다음 시험 기간 사 주 중에 마지막 주 빼고 여-, 육 주.
그 제가 생각하는
육 주를 여섯 번을 반복하는 거야. 그 정도면 웬만한 단어는 암기가 될 거예요. 단, 방법이 중요해요. 아, 레벨 삼은 왜 안 썼냐? 레벨 삼은 무조건 프리예요.
쓰리.
자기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그냥 레벨 이까지가 되면은 단어 몰라서 풀리는 거 거의 없 정도고, 레벨 삼은 난이도가 이십팔 일부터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요. 막. 해보신 분 아시겠지만 딱 이십팔 일 넘어가면서 막 기하급수 막 레벨 삼 해보시면 아시죠?
지성수?
아시죠? 갑자기 레벨이 확 올라가서 거기를 하루에 두 페이지, 세 페이지 정해주는 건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레벨 삼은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시험 기간이건 지금이건. 알죠? 그러니까 목표는 레벨 이야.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하느냐?
언제 가지고.
봐요. 첫날, 첫날 우리는 레벨 일 기준, 레벨 일 기준으로 일부터 사 페이지까지 할 거야. 그럼 둘째 날은 일부터 사 페이지까지 복습을 할 거야. 복습을 뭘 하냐? 내가 분명히 일부터 사 페이지 빨간 펜으로 쓴 게 있을 거 아니야. 그것만 한번 읽어 그냥. 다시 말해서 이 분에서 삼 분 내로 복습을 하라는 얘기야. 그리고 나서 오부터 팔까지 할 거야. 자, 그럼 그 다음 날은 어디를 해야 돼? 일부터 사까지 하고 오부터 팔까지 복습을 하고 그 다음에 구부터 십이까지 숙제를 하는 거야. 그 다음 날은 오부터 팔까지 하고 구부터 십이까지 하고 십삼부터
십사. 아니 십육.
십사, 십오, 십육, 십삼, 십사, 십삼, 십사, 십오, 십육까지 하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이틀 전 것까지의 복습을 하는 거야. 그러면 하나를 일주일에 세 번씩 그렇게 육 주 열여덟 번을 보게 되는 거야. 원래는 칠 주에서 스무 번 이상 보게 했거든요. 왜냐면 제가 vocabulary 어원편을 딱 싹 외운 게 스무 번 보고 외웠거든요. 그, 그 기준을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보통 고등학교 애들도 스무 번 이상 보면 애들이 웬만한 건 암기하더라고요. 스무 번. 그래서 이걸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언제, 이거는 이때는 뭐를 하냐? 지난주에 한 게 있을 거 아니야. 지난주에 했던 여기 어, 어, 아, 이십, 십구, 아유. 아무튼 알죠?
네.
어, 전날, 아무튼 이때도 복습할 게 두 개씩 다 있는 거야. 여기 다 있는 거야. 알겠죠?
네.
그래서 하루에 십이 일치씩을 보는 거야. 단, 요 앞에 거는 빨간 펜으로 된 것만 읽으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이 단어 숙제는 지금 빠른 사람은 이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했지만 아직 오래 걸린 사람도 있을 거야. 빨간 펜이 많을수록 오래 걸려. 왜냐면 빨간 펜 쓸 게 별로 없는 사람들은 그냥 아는 건 동그라미 치면서 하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쓰면서 하는 분도 있는데 웬만한 건 두 번에 끝나는, 세 번까지 볼 필요 없는 분도 있을 거야. 그리고 웬만하면 써가면서 하세요. 내가 단어가 아직 뭐 팔십 퍼센트 암기 안 됐다, 그분은 써가면서 하세요. 동그라미 치지 마시고. 동그라미 쳐서 해야겠더니 진짜 대충 외우는 분이 가끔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이해하시겠죠?
네.
단어 숙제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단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레벨이요. 제가 이레벨.
어, 그래서 네.
일 레벨부터 다시 돌려.
아, 이 레벨 좋은데?
답지도 다 풀고.
저도요.
신조가
일 레벨 답지도 필요해?
이 레벨. 어?
응?
쌤, 저도 이 레벨.
쌤, 저도 이레벨
어?
이 레벨.
아, 이 레벨 답지가 필요하다고?
쌤, 저도 이레벨 답지 좀
들어가자.
감사합니다.
삼 점이세요.
아, 좋겠다. 음,
아, 귀엽다.
좋다. 그래,
응?
좋아, 좋다.
쌤 맞아요. 보여드리고 싶어요.
물, 조카 쌀.
응? 까? 우리 집사람 뭐 털찐 수준이 사고 계시겠죠?
쌤 제주 리미티드 에디션.
그 춘식 존나 비싸더라.
이거 만 팔백 원 쌤. 아, 다들 놀라지? 난 진짜 생각보다 괜찮아.
면세에서 산 거 아니야?
어.
근데 다른 영어 막 만 칠천 원이래요.
면세에서 그 정도면 좀 비싼 편인 것 같아.
뭐가?
카카오 프렌즈가 자체가 비싸잖아.
이 레벨 답지 뽑아줄게.
네.
그래서 나랑 도레미랑 이거 보고 야 졸라 싸 만 팔백 원이면 가성비 아니야 이러고 샀단 말이야.
면세
근데 다들 들을
귀엽다.
레벨을 말해주지.
때마다 막 왜 이렇게 비싸게 주셨어 이러고.
아, 어,
나 근데 몰라. 이해가 안 가. 뭔 소리야.
일 학년 똑같은 거예요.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돼.
응.
응.
원래 하던 대로 하, 복습, 복습도 하라는 거야.
일 괜찮아?
네.
이틀치, 그러니까 이틀 전 거까지 복습하고 오늘 거, 어제 거, 그제 거
한 팔, 구십 퍼센트 다 알아?
아, 그러니까 내가 뭐 월요일, 그러니까 화요일에 단어
복습 플러스 오늘 거.
답지 줄게요.
쓰려면 월요일에 복습을 하고 일, 월, 화
그, 그치, 그렇게 해야지.
아니, 삼 있으면 안 받아도 돼.
그럼 복습을 할 때 어떻게 돼?
근데 만약에 봐봐.
열 번.
목요일에 내가 받았어.
못 끝냈어. 또 받아야 돼.
그럼 금요일부터 시작을 할 거 아니야.
아,
그럼 그 금요일 때는 지난주
일곱 개, 여덟 개 아니야?
엑스를 한 다음에 응.
화수에 했던 거 복습하고
복습을 어떻게 해?
자, 오늘 숙제 안 낸 것까지 다음 주에 두 개를 내셔야 되는 거야.
두 개만 해.
알겠지? 숙제 못 하신 분은 하루에 네 페이지가 아니고 여섯 페이지, 일곱 페이지 하는 경우도 있는 거야. 다 해야 돼. 알겠죠?
네.
제가 이거 숙제, 어, 내가 못했어. 깜빡 못했어요. 네. 뭐라고 안 할게요. 하지만 하는 게 좋겠죠? 단어 숙제는 절대 무조건 해주세요. 알겠어요?
네.
알겠어요. 자, 짐 챙기시고 잠깐만 같이 갈게요. 이거 요거 금방 뽑아서 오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는 어,
짐 챙기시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두 시간이 왔어. 아, 집 갈 때까지 이거
개서줘.
너 계속 가져가?
아, 이거 내 거 아니야. 데스크 거야.
너 데스크한테 너한테 주는 거였어.
응.
아, 신나서.
엥? 얘네는 남녀가 숙소를 같이 쓰다.
와, 부럽다.
누구?
떡볶이를 같이 먹었네요.
아, 그냥 같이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얘네는 안 막았나 보다. 그 타방 출입을. 우리가 너무 빡세게 막았어서 그런가?
그니까.
아니, 우리 반은 여자애들이 뭐가 이쁘다고 다.
아니, 우리는 남자 숙소 앞에서 그 베란다로 애들 보이잖아. 일 층인데.
응, 응.
그냥 대화만 해도 뭐라 그러더라?
어, 우리도.
아니, 명찬이가 그 북두칠성 사진 찍겠다고 셀카 좀 빌려달라는 거야.
응.
그래서 니네 숙소 어딘데? 이랬는데 사백칠 호래. 우리 사백팔 호였거든? 바로 앞이라서. 아, 그래, 그럼 글로 갈게. 이랬는데 아니래. 베란다 바로 보니까 그쪽으로 달래. 그래서 주려고 딱 하는데 뭐라 해가지고 아니, 셀카 별 찍는데요.
뭐라 해.
<laughs> 이러고.
우리도 그 맞은편이 원우였거든. 우리 위층, 맞은편에서 위층. 그래서 대화를 했어. 처음에 마주쳐가지고 막 승기 이런 애들이랑. 근데 갑자기 와가지고 야, 안 들어가 이러면서 막 소리치고. 근데 아침에 대놓고 그냥 정원이랑 대화함. 야, 원우 보내줬다.
아침엔 안 막아.
어, 저녁에 아니 씨발 혈기왕성해서 막는 건가?
저녁에 막아.
아니 근데 베란다로 사랑이 어떻게 싹틀 수가 있지?
어?
원래 하기 못 놀아주잖아.
자기야 이럴 순 없잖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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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거 내가 분리수거장.
몽겔, 몽겔과 지금 괜찮아.
나 진짜 이해할 수가 없어. 그리고 특히 우리 조교 더더욱 이해 못해.
니네 그 모자? 타, 아니 타코야끼는 팔 번이라
어,
우리 조교쌤은 진짜
했지. 아 근데 남자
죽여버릴래.
착했잖아.
그 쌤 알아? 그 편의점 앞에 있었는데
나 그때 우리 조교쌤한테 쌤, 저 여자애들한테 고졸
몰라 몰라 몰라.
살짝 잘생기고
때문에 그랬는데 진짜 도망가더라 말이야.
아, 그 쌤이다. 저번에
근데
딱 그
아침 조식 먹으러 갈 때 여자쌤이랑 있던 쌤?
저 직업 맞잖아.
어, 나 그 쌤 좋아.
쌤이 뒤에 따라가, 따라가긴
살짝 살짝 썸 타는 것 같은
그 쌤 몇 반이야?
해도 한번 보여주더라.
그 쌤이 오 반인가?
몰라, 아빠님인 것 같아.
나 그 쌤 너무 좋아가지고 그 쌤이 우리한테 너무 친절하게 말해주는 거야.
내가 쌤한테 아 쌤, 자 주방으로 사, 주방으로 깔려고 여기서 드라이버하고 샤프 사왔어요 이러니까 쌤이 어?
나도 그런 따뜻함이 처음이잖아, 조교한테. 애들이랑 막 밥 먹으면서 어머, 야,
이러면서
아 근데 딴 애들 있어.
저기 쌤이 너무 친절해. 저렇게 따뜻하게
부럽다.
야,
말해주는
나 딸까 딸까 생각까지만
니네 조교가 부럽더라.
좋잖아.
해봤는데
드라이버 싸워도 못 친다.
우리는 그냥 가인 하고
딴 애도 있어.
아, 씨발 가인이야.
딸까 생각까지만 해봤는데 진짜 까네 그거.
진짜 너무 말 개싸가지 없게 했어.
아니 봤는데 드라이버를 못 껴있는 거야.
버스 내에서도 그랬어.
아 그 그때 편의점 갈 거야.
야, 심지어 오죽하면은 막
드라이버가 따라와.
어.
어 씨발 기회다.
담임쌤이 조- 그 정오가 봤을 때 아, 조교쌤이 말이 너무
<laughs> 쌀까다가
아니 돈 몰아달라 애들 먹으려고 했다는데 사장님한테.
심하지 이렇게 할 정도였다니까? 조교쌤이 말 저렇게 세다.
존나 아, 나
돈 먹으려 했는데 주먹을
너네
근데 약간 이게 궁금했다.
당기는 거래.
우리가 고기 먹으러 갈 때
그래서 땄대고 결국.
아 아니 까는 거 어렵지 않았어?
우리 반 애들이 니네 반 여자애들이랑 사례를 못 본 남자애들 보면 안 되냐 이랬는데 바로 수긍하길래
내가 볼 때 그냥 드라이버만 돌리면 충분히 뺄 수 있었는데.
내가 원래
뭐 그렇게 안 빡세다
아니야, 존나 안 틀어졌어.
딸까 나도 엄청난 고민을 했지.
니네가 바쁜 거지.
우리 다 생각하는 거 똑같았어.
계속
야
아니 한숨 쉬는 거지.
개빡쳐.
드라이버다.
아니, 계속 빡쳐 있어.
나, 나삼이랑 드라이버 싸우자.
그거야. 애초에 그 가기 전부터 막 서, 선생님 주먹에서도 나 내가
에.
우리 반은 그거 포카칩하고 그 카드 갖고 와서 샷, 그 썼다 했는데.
언덕에서 시은이가 앉은 김에 사진 찍어달래. 찍어주고 있는데 안 갈 거예요? 이러길래 갈 건데요?
맞아, 맞아, 그거 다 썼잖아,
이러고
아 맞네.
지훈아.
그거 쫄아.
아니 그걸 왜 싫으면 여자애들이랑 같이 먹으라 할지 난 이해를 못해.
아, 가서 엉덩이로 맞았잖아.
맞은 거
맞았는데
딱 스물네
그거
눈치가 왜 그게 십금이야.
명이어서 그냥 최선채를 생각한 거지 우리가 관계를 생각을 안 한 거야.
와 씨발 나 나 나 나 나 장땡 처음 봐.
그니까 그걸 생각을 안 한
아,
그리고
게 난 이해가 안 돼.
우리도 장땡이 처음 나온 거였어 그때.
문제는 다 남자 둘이잖아.
와.
일반 남자.
계속 애들이랑 어 하면서 야 이쯤 되면 장땡도 나올
김동민 존나 남자애.
이 레벨 단어 답지 못 받으신 분?
때가 됐는데 왜, 하, 왜 언제부터 한 번도 안 나오냐 이 얘기하고 있었단 말이야.
저 있어요. 귀여워.
이 레벨 단어, 이 레벨 답지 받으신 분?
얘네가 하더라고. 근데 카드를 딱 본 순간
이 레벨 답지 받으신 분?
씨발 게임 끝났다.
있어요? 받았어요?
여기서
장땡이 제일
누구?
자,
밑에 그 영끝 영끝 딱
이용호 아니야?
두 가지만 물어볼게요.
영 있잖아.
우선 매운 거 아, 광교고 지금 교과서 몇 과예요?
끝자리가 영이야. 장땡 땡을 이겨 땡을. 일이랑 그 잡으러 그것도 잡.
육과.
그건 망통이지 이제.
육 과?
육과야.
영이잖아 끝자리가.
학원처럼.
몇 과 몇 과 했어요? 그러니까 시험 끝나고.
사과 육과 아니에요?
망통이 땡을 잡아.
사 과, 육 과야?
몇 과야?
음, 진짜? 그렇게까지 안 하면 망통은 무조건 죽어야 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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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안녕.
영으로 어떻게 이겨?
매원고는 몇 과야?
삼과 사과입니다.
삼 과, 사 과.
야, 할 말 끝나면 대답해야지.
영을 망통으로 땡을 잡는 거야.
매탄고는요? 교과서를 안 해요?
그럼 도현이 망통이랑 그냥 내가 친 거지.
아직도 진도를 안 나갔어?
사과
그랬으면 난 도현이한테 아니야.
사 과, 육 과.
교과서가
교과서 몇 과 하는지 내일 문자 좀 부탁드릴게요.
야, 그때까봐 너, 너 손, 너, 너 손 썼지 이러면서.
교과서 몇 과 진도 나가는지.
근데 그건 진짜 손찌검이긴 해. 망통에다가
아예 교과서를 안 한다고 학교에서?
아, 저 수행평가를 따로 뭐 책 읽고 싶어.
하늘이 말이 안 돼. 나 지금 일단 적금인다.
그래요?
망통?
그럼 나중에 그럼 합시다. 그러면 다음 주에.
그 사람 화장도 아, 나 나도 못 가고 약하게 쓴 거야.
그리고 자, 우리 다음 주 수업하고 그 다음 주부터 내신 대비예요.
예.
알겠죠? 어?
네.
그래서 다음 주에 시간 월요일날 되는지 확인할 거고 시험 범위 확인할 거예요. 그래서 보고 잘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너무 힘드시죠? 수고하셨습니다. 갑시다.
힘들어.
반지 안 맞.
어?
아,
반지 안 맞.
어?
사우나 갈 때 가려고. 중간중간에 씻어야 되겠지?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하세요.
야, 사우나 갈 때 빤스 챙겨야 돼? 아니, 씻을 거임 애초에?
챙겨야 돼.
그냥 찜질방 하면 안 돼?
바로 직행은 안 될걸?
예원이 단어 숫자가 꽤 많아요.
네.
어? 해, 해보고 너무 많으면 얘기해. 어? 해보고.